얘들아 봐봐. 설명해 줄게요. 이쪽에 설명해 주면 되겠다. 그치? 다시 봐봐. 설명해 줄게요. 이게 되게 복잡하게 꼬여있어, 이 문제가. 볼게요. 이 범위 안에서 얘의 최소값이 8이고 근데 최대값 구해라. 이게 문제야. 근데 지수가 복잡해. 아, 치환하자. 그래서 그 치환한 t라는 거는 새로운 애의 y 값입니다. 이제 그거를 표준으로 고쳐. 위로 볼록이야. 위로 볼록인데 축방정식은 x가 a 2야. 근데 범위가 0하고 3 사이야. 그러면 어디가 최대고 어디가 최소인지 가늠해야 돼. 그럼 2에서 0까지 떨어진 거랑 2에서 3까지 떨어진 거랑 멀리 떨어질수록 더 밑으로 빠질 거야. 어디가 더 멀리 떨어졌어? 안 들었구나 또.
0.
0이 두 칸 떨어졌잖아. 그럼 0 쪽이 더 떨어졌을 거 아니야. 그럼 얘가 최소값을 가지는 거예요. 그리고 2였을 때 꼭대기 올라갔어요. 그게 최대예요. 그럼 이거 0이었을 때 최소는 0이었을 때 최소는 어떻게 구해요? X 0 대입하면 되지 뭐. 그러니까 A 자체가 최소값이에요. 예? 그래서 A라고 쓴 거야 내가. 그리고 최대값은 2였을 때 4 플러스 A가 최대값 쓴 거예요. 그러니까 T 범위가 이거예요. A가 지금 모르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써야 돼요. 어? 그럼 왼쪽은 A고 오른쪽은 4 플러스 A라는 T라는 새로운 범위가 나왔어. 그럼 다시 돌아가 일로. 얘 양수네? 어? 양수네. 1보다 크네요? 그럼 상승함수 그려. 그리고 나서 이제 왼쪽이 A고 오른쪽이 4 플러스 A일 거야. 그럼 왼쪽에서 최소값 8을 가진대요. 이 그래프, 이 최소값 8은 지수함수의 최소값입니다. 여기서 8, 여기서 8을 갖겠네. A일 때, 아, A일 때 8을 갖는다는 소리구나 라는 걸 알면 돼. 아, A일 때 8이구나. A일 때 8. 그죠? A일 때 8이구나. 근데 우리 치환했잖아. fx가 2t라고. 그죠? 그래서 t가 A일 때, t가 A일 때 8을 갖는다는 거예요. 여기서 t는 이제 다시 지수함수의 x 범위로 넘어오네요. T가 또. 아까 여기서 t는 2차 함수의 y라고 한다면 여기서의 t는 지수함수의 x 범위로 다시 정의로 넘어간 거야. 그래서 y 공역이 정의로 넘어갔어요, 지금. 그것도 알면 더 좋은데. 그래서 치환했던 걸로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치환했는데 다시 일로 돌아가면 안 돼요. 그럼 못 풀어. 내가 왜 치환하는 건데? 간단하게 풀려고 치환하는 거잖아. 그래가지고 이걸 알아냈잖아. A일 때 8이라는 최소값 갖는다고. 그래서 t에다가 A를 넣고 얘가 8이 나왔다는 소리 아니야. 소리 아니야. 그럼 A는 얼마야? 요거 봐. 이거 풀면 답이지. A 얼마야? 3이에요. A가 3. 그럼 요거 3, 3. 어? 그럼 T가 얼마일 때 최대를 가져? 여기다 3 넣어봐. 여기 7일 때 최대값을 갖는 거죠. 7이 답이 아니라 7을 대입해야지 여기다가. fx가 답이 나오는데. 그 얼마야? 그냥 2의 7제곱. 풀면은 뭐 얼마 나오겠죠? 128인가 나올 거야 아마. 아니야?
2의 5제곱이 32잖아. 64에 곱하기 2 하니까 128 나오네. 그러니까 2의 7제곱 128 답. 끝. 너무 많이 돌아가긴 하는데 이거 알아야지 이제 엄청 머리가 좋아지는 거지. 이 정도 이해할 정도면 진짜 머리 좋은 거야. 그러려고 수학 공부하는 거야. 어? 머리 그 뇌 지경을 넓히려고 하는 거야. 이걸 어디서 경험해가지고 이걸 이해할 수 있겠니? 공부해서 해야지 뭐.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건 한계가 있잖아. 경험하려면 100세까지 경험해야 되잖아. 짧은 기간에 할 수 있는 방법은 공부밖에 없어요. 이해돼?
포스트잇 한 장만 주세요.
응?
포스트잇 한 장만.
포스트잇 없고 이미지도 한번 써봐. 포스트잇 못 샀어. 이해됐어요? 모르겠죠?
저 보다가 놓쳤어요.
그러니까 모르는 부분을 물어봐. 어느 부분이 이해가 안 되는지. 그럼 네가 이걸 따라가 봐. 이렇게 따라가지고.
저도 A4 용지랑 네, 처음부터 봐요.
A4 용지도 한번 적어볼래? 그래, A4 용지도 차근하게 해봐야 돼. 이게 지수함수의 꽃이에요. 지수함수 만약에 끝이야, 끝. 끝자락이야. 이것만 알면 이제 지수함수는 다 한 거예요. 그림도 그릴 수 있겠다. 그죠? 얘가 제일 어렵다, 어떻게 보면. 그죠? 어떻게 보면 얘가 제일 어렵네. 근데 왜 어렵냐면 이게 정의역으로 갔다가 치역으로 갔다가 걔가 또 다시 정의역으로 바뀌어. 아, 되게 변신의 기제야. 어?
음.
범위가 왔다 갔다 해. 참, 그죠? 질문을 하면 좋은데. 꺼버릴까? 응. 눌러. 스탑.